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공텔티비에 영상이 하나 업로드됩니다. 아, 더러워. 당시 이 영상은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팔일에 바자회 프로그램을 진행할 것이라는 홍보 영상이었는데요. 이 행사는 거리두기 단계 격상으로 인하여 잠정 연기가 되어버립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거리두기 단계가 하향 조정되고 행사를 할 수 있다고 판단한 우리 쉼터는 삼월 이십 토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정밖 청소년의 의료비 지원을 위한 나눔 바자회 아름다운 하루라는 행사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행사 장소는 아름다운 가게 원주 일산점이고요. 주차장도 있고 원주시 보건소에 인접해 있어 행사장을 오는 것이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행사 당일에는 바자회, 포토존, 착한 기부 활동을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이 오셔서 FLEX 한번 해주세요. 당일 행사에 참여하실 때 마스크 필수, 그리고 머니도 마음으로만 응원해주셔도 감사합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잊지 마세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 아름다운 가게 원주 일산점 마스크와 머니를 챙겨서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구독.